찬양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생명 주셔서 특별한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 새은혜 성령교회에 오게 하여 주시고 한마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총 주심을 감사합니다. 세상을 바라볼 때 아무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아버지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신 임마누엘 하나님을 우리가 믿기에 오늘도 그 은혜를 덧입기 위하여 오늘도 하나님 보좌 앞에 나왔사오니 성령 하나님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온전히 말씀으로 채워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만났던 그 첫사랑을 회복하는 놀라운 성령의 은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뜻과 섭리가 계셔서 이 땅에 하나님이 집을 세워주시고 이곳에 모여서 찬양하며 기도하며 눈물로 뿌려서 씨앗을 뿌려 싸우니 아버지 이 땅에 하나님 복음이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구원의 방주로서 하나님 더욱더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장혜영 목사님, 방성일 목사님 머리 기름 부음이 칠배를 더하여 주셔서 말씀을 선포하는 곳마다 말씀을 증거하는 마다 죽은 자가 살아나는 놀라운 생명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다 싸웁니다. 주님 오실 날이 심히 가까운 이때 우리는 세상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의 말씀만 쫓아서 하나님 영화롭게 하는 귀한 백성 되길 원하오니 이는 힘으로 으로도 힘써도 애써도 안 되는 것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룰 수 있사오니 성령이여 오늘도 우리에게 강타하여 주셔서 내 마음에 어둠의 세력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혼란의 모든 생각이 떠나가게 하여 주셨고 잡스러운 생각이 떠나가게 하여 주셨고 하나님만 아버지 바라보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야베스 부흥선교를 통하여 다시 한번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로 하나님 쓰임받게 하여 주시니 아버지 노년 종들에게 영육간에 강건함 주셔서 그 사명을 온전히 이뤄나가는 하나님 축복이 통로들이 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귀한 말씀을 들고 서시는 귀한 종에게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아버지 성령의 두루마기를 덧입혀 주셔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때 하나님 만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성령의 음성을 듣는 귀한 은혜의 진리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 아벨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주님 만난 그날까지 요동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푯대를 당하여 달려갔던 사도 바울같이 그 믿음으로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축복하며 살아계신 예수 이름으로 감사 기도 올리옵나이다.